복잡한 장비 세팅 때문에 스트리밍이나 녹음할 때 번거로웠다면 마오노캐스터 에이엠이투가 딱이에요. Dual XLR 입력으로 마이크 두 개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고 dual 팟캐스트 스트리밍 기능 덕분에 여러 플랫폼으로 동시에 송출도 가능하죠. Pro Preamp가 내장되어 있어서 기타나 악기 소리도 생생하게 잡아주고 음질 손실 없이 자연스럽게 전달됩니다. 특히 초보자도 바로 다룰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라 별다른 장비 지식이 없어도 금세 적응돼요. 복잡함은 줄이고 완성도는 높인 세팅, 이 한 대면 누구나 프로처럼 오디오를 다룰 수 있습니다. 비싼 장비 아니면 만족스러운 녹음이 어렵다고 느낀 적 있죠? MAONO 피에스 이십이는 그 벽을 깨주는 장비예요. 육십 데시벨 Pro Preamp와 이십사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의 고해상도 음질로 섬세한 사운드를 그대로 담아내고 고가 장비 부럽지 않은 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게다가 dual USB 인터페이스로 피씨는 물론 스마트폰까지 연결되니까 공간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작업이 가능하죠. 홈 레코딩, 팟캐스트 스트리밍 등 어떤 환경에서도 깔끔하고 전문적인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똑똑한 장비. 복잡한 설정 없이도 프로 수준의 사운드를 원한다면 MAONO 피에스 이십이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게임이나 팟캐스트 하다 보면 소음 섞여서 흐름 끊길 때 있죠. 그런 답답함을 줄여주는 게 MAONO G 원 NEO예요. 맞춤형 사운드 패드로 원하는 효과를 바로 불러오고 독특한 음성 태그도 쉽게 만들 수 있어 연출폭이 확 넓어져요. 목소리 변환 기능도 다양해서 상황에 맞게 캐릭터처럼 변주하기 좋고 RGB 조명은 분위기까지 챙겨줘 장비 하나로 전체 톤이 살아나요. 여기에 소음 감소 기능이 깔끔하게 잡아주니 소리 자체가 훨씬 또렷해지고 이런 구성치를 이 가격에서 만난다는 게 꽤 매력적이죠. 창의적인 스타일을 표현하고 싶다면 충분히 눈여겨볼 만한 선택이에요.